안녕하세요, 돼지모찌입니다. 이번 화부터 돼지모찌 무과금 시리즈에 조금 변화가 있을 예정인데요. 지금까지 육성했던 딜러들과 탱커들을 제외하고 debuffer 캐릭들만 사용하면서 플레이하면 재밌겠다 싶어서 지금까지 육성했던 딜러들과 탱커들은 주막에 넣어주고 기존에 사용했던 debuffer 용병들인 코끼리 술사, 부동명왕, 치요메만을 사용해서 육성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27일차입니다. 어제 각성 도철을 만들어주고 유기전에서 단군의 거울을 9,500만 냥에 구매를 해준 뒤에 각성 도철에게 단군의 거울을 사용해주고 다시 광려산 정상에서 구지모 장로를 사냥해주었습니다. 27일차 구지모 사냥의 결과는 오색결정가루 116개와 나머지 아이템들을 먹어줬네요. 27일차 상제 유기전을 합한 수익은 6억 518만 2715냥 나와주었네요. 치요메랑 본캐 지국천왕까지 250레벨을 달성해줘가지고 경험치가 가득 채워진 용병들을 경험치 100억씩 전환해준 뒤에 오늘 어느정도 각성 도철 leveling도 해주었으니 28일차엔 본 캐릭터의 2차 전직을 진행해주겠습니다. 2차 전직에 필요할 것 같은 용병이나 장수들이 있어가지고 용병칸을 확보해주기 위해서 키우고 있는 용병들을 영혼석으로 교환해주고 27일차는 마무리 지어줬습니다. 28일차입니다. 오늘은 27일차 때 벌어준 수익으로 2차 전직을 진행해주려고 합니다. 일단 도전 모드를 클리어해주려면 도술사가 필요할 것 같아서 도술사 3마리를 구매해준 뒤에 유기전에서 2차 전직 퀘스트에 필요한 재료를 구매해주었습니다. 각 속성의 정계의 구슬 구매로 4억 2260만 냥을 사용해 주었고 2차 전직 퀘스트를 완료해 주려면 지금 스펙으로 퀘스트를 완료해 줄 수 없기 때문에 어차피 고수들의 도움을 받아서 퀘스트를 완료할 바엔 지금껏 육성해줬던 각성 증장천왕과 각성 다문천왕을 2차 전직 퀘스트에만 사용해서 클리어해주는 편이 좋을 것 같아서 주막 이용권 5070만 냥에 구매해주고 용병들이 필요할 때만 사용을 해주기로 했습니다. 저번에 고용도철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귀하의 서약을 먹고 대만으로 국적을 변경해주고 초기화된 퀘스트를 아직 안 밀어줬었는데 몇몇 필요한 장수증서를 얻어주기 위해서 초반 퀘스트를 차오신전까지 밀어주었습니다. 유방과 저항 패시브 장수들을 챙겨주고 2차 전직 퀘스트는 마지막 도전 모드 퀘스트 전까지 각성 증장천왕과 각성 다문천왕을 사용해서 클리어해 주었습니다. 이제 도전 모드를 5단계까지 클리어해주는 퀘스트가 남아있는데요. 도전 모드는 종리건의 인형, 지국천왕, 각성 도철과 debuffer 용병들인 코술사, 치요메, 부동명왕, 그리고 도술사 3마리와 고조 류방, 김유신, 맹호로 진행해주었습니다.
처음 진행했던 도전 모드는 강주박, 군다리, 야차명왕의 증장천왕을 사용해서 도전해 주었는데도 정말 어렵게 겨우겨우 깼었는데 부동명왕과 치오메가 있으니 어려움 없이 쉽게 클리어할 수 있었습니다. 확실히 부동명왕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역시나 엄청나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도전 모드 퀘스트까지 완료를 해준 뒤에 2차 전직은 어떤 거로 해줄까 고민을 해봤는데 역시나 상제가 가능한 캐릭터가 지금은 좋을 것 같아서 조선의 포수로 2차 전직을 완료해 주었습니다. 지국천왕의 완성에 이어서 두 번째 목표인 2차 전직을 완료해 주었으니 이제 세 번째 목표인 각성 지국천왕을 위해서 지국천왕의 레벨 확장과 항삼세 명왕을 위해 다시 열심히 사냥을 진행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2차 전직도 했겠다 다른 몹을 잡아주고 싶어가지고 풍식귀를 도전해 봤는데 각성 도철로 사냥해주기엔 역시나 어그로가 잘 튀어가지고 항삼세 정도는 갖춰줘야 사냥이 가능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쉬움을 뒤로하고 다시 광려산 정상에서 구지모 장로를 쭉 사냥해 주었는데요. 구지모 장로 사냥으로 나온 각성석의 조각은 레벨 확장에 필요한 재료이기 때문에 모아주고 오늘부터 31일 사냥까지 쭉 구지모 장로 사냥만 해주었기 때문에 그때까지 사냥과 정상 금액은 자막으로 넘어가니 궁금하신 형님들께선 일시정지 후에 확인해주세요.
28일차부터 31일까지 사냥한 최종 수익은 19억 8289만 540냥이 나와주었고, 있었던 돈까지 하면 20억 정도 있어가지고 지국천왕 레벨 확장이 오늘 잘하면 가능할 것 같아서 레벨 확장에 필요한 재료들을 구매해 주었습니다. 사천왕의 레벨 확장을 진행해 주려면 250레벨의 사천왕과 생명의 비약 1개, 각성석의 조각 20개, 영웅의 영혼석 50개가 필요합니다. 생명의 비약은 사통팔달을 사용해서 19억 7천만 냥의 유저분께 구매를 해주었고, 영웅의 영혼석은 여태까지 모아두었던 재료로 사용해주고, 각성석의 조각 28일차부터 사냥을 통해서 14개를 모아줘가지고 부족한 6개를 유기전에서 개당 960만 냥에 구매해주었습니다. 그렇게 재료를 전부 구해주고 레벨 확장을 위해 광려산 정상으로 올라가 주었는데요. 사천왕의 레벨 확장은 광려산 정상의 사리불 NPC에게 진행이 가능하며, 필요한 아이템으로 생명의 비약 1개, 각성석의 조각 20개, 영웅의 영혼석 50개가 필요합니다. 그렇게 지국천왕의 레벨 확장이 완료되었습니다. 항삼세 명왕의 제작까지는 광려산 정상에서 구지모 장로를 사냥하면서 진행해줄 예정인데, 생각보다 leveling이 꽤 빠른 느낌이어서 자금을 잘 사용해주지 않으면 지국천왕이 만렙이 되어서도 각성을 못 시켜주는 불상사가 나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무과금인 만큼 돈을 알뜰살뜰하게 잘 사용해줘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는 매일 정산을 진행해 주었는데, 이제부터 spec up의 텀이 조금 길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주일 사냥을 진행해준 뒤에 일주일치 결과를 한 번에 보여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거상 돼지모찌 시즌2 27일차부터 31일차까지 끝!